자, 크래프트 게임주가 오늘 관련해서 요것만 오늘 할게요. 자, 체크할게요. 자, TS인베스트먼트 지금 올라왔는데, 예. 자, 힘이 있을 거냐? 일단은 2일선 갖고 단기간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자, 넵튠 많이 올렸다가 지금 내려오고 있죠. 내려와서 지금 반등을 조금 보이고 있는데, 자, 기술적 반등만 생각하세요. 넵튠 어디까지 17,000, 18,000원까지 한번 목표가를 설정하고요. 지금부터는 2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아주 IB투자. 자, 손절가 2,400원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3,500원이요. 3,500원에서 체크하자고요. 대성창투. 지금 내려오다가 얘도 양봉을 살짝 보였는데, 자, 손절가 짧게 잡아요, 오늘. 더 내려올 수 있어요, 대성창투. 조심하시고요. 손절가 3,000원 잡고, 목표가는 3,500원. 이노테라피. 예. 자, 손절가 7,680원으로 잡으시고요. 많이 얘도 올라갔다가 지금 빠지고 있죠. 빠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 바닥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자, 손절가 7,680원 잡으시고요. 단기적인 목표가 11,000원. 11,000원에서 체크해요. 카카오게임즈 내려오다가 조금 들어 올리다가 다시 내려왔어요. 카카오게임즈 46,000원, 6,100원이 최저가인데 45,000원가로 손절가 잡자고요. 45,000원 이렇게 뺐다가 이렇게 올릴 수 있으니까요. 45,000원 잡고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자, 크래프톤도 손절가 20만원 잡자고요. 일단 이렇게 한번 뺐다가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요. 손절가 20만원 잡고 홀딩. 자, 넥슨게임즈. 넥슨게임즈는 더 내려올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들, 신규는 들어가지 마시고요. 자, 넥슨게임즈 대표가 죽으면서 많이 올라갔는데, 자, 손절가 요 자리로 잡아요. 15,000 한 900원, 15,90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2만원까지 한번 보자고요. 2만원. 2만원에서 오면은 체크 다시 한번 하자고요. 자, 게임주까지만 오늘 크래프톤 관련주만 오늘 할게요.